코로나19 확산이 다소 진정돼가면서 생산, 가공, 유통 등 농축수산업 전반에 걸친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만들기 위해 전문가들이 지혜를 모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경상북도는 지난 24일 도청 대회실에서 코로나19 위기를 기회로라는 주제로 이동필 경상북도 농촌살리기 자문 등 국내 농축수산 분야 원로와 생산자 단체 등 최소한의 인원만 참석한 가운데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토론회에서는 포스트 코리아 19 농축산 분야 혁신 방안에 대해 발표하고 농가 경영 안정을 위한 경북도의 선제적인 정책 추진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우선 긴급 경영 안정자금을 포함한 농어촌 진흥기금 750억 원을 지원하고 1,001억 원의 기금 상환 연장과 올 한 해 이자를 감면하기로 했습니다. 또 농산물 유통피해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농특산물 판촉 행사와 품앗이 완판 운동 등 온오프라인 농산물 판로 지원을 펼칩니다. 한편 이날 토론회에 앞서 최기현 경북농업기술원장은 소비자 선호도가 높은 샤인머스켓 품종의 고품질 장기 저장 기술을 소개하며 농가 소득 증대와 수출 전략 방안 등 경북 과수산업의 희망을 제시했습니다.